서울, 남한의 활기찬 중심지에서 특별한 이야기가 펼쳐졌다. 마이진라는 애칭으로 알려진 37세의 트로트 가수가 감동을 불러일으키는 인물로 떠올랐다. 그녀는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그 국민을 경탄하게 만드는 카리스마와 재능을 보여주었다. MBN 뉴스 네트워크와의 분쟁 가능성에 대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그러나 마이진은 그녀 특유의 성숙함으로 소문을 잠재웠고 MBN 뉴스파이터를 통한 업데이트를 통해 팬들과 대중에게 그녀와 방송국 사이에 적대감이 없음을 재확인했다. MBN 역시 이 감정을 공감하였으며 최근에 보도자료를 통해 마이진을 지원하고 그녀를 칭찬하며 그녀의 재능을 칭찬하였다. 마이진의 음악 산업에서의 여정은 그녀가 인기 있는 음악 경연대회인 미스트롯 위 세 번째 시즌에 참가했을 때 중요한 이정표를 거쳤다. 그녀는 최고의 자리를 잡지 못했지만 그녀의 끈기, 재능, 그리고 매력적인 공연은 그녀를 빛나게 해주었다. 그녀의 나이는 그녀의 인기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았으며 트로트 산업 내에서 상당한 주목을 받아 음악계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확립하였다. 네이버 음악 차트에서의 그녀의 퍼포먼스는 그녀의 영향력을 더욱 입증하였다. 마이진의 노래들은 24시간 동안 네이버에서 가장 많이 들은 곡들 중 하나였으며 이는 그녀의 거대한 영향력을 보여준다. 그녀가 차트에서 보여준 성공은 많은 유명한 트로트 가수들의 성과를 빛나게 하는데 이는 그녀의 전례 없는 인기를 증명한다. 열심히 일하며 재능을 보여주며 관객에게 공감을 이끌어내는 그녀의 인물성을 통해 마이진은 빠르게 트로트 산업에서 자신의 자리를 확실히 하였다. 그녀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과 주목을 얻었는데 이는 남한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도 그렇다. 미스트롯에서의 기억에 남을 만한 활동 이후 마이진은 그녀의 전문적인 퍼포먼스와 감동적인 보컬로 유명해졌다. 그녀는 최고의 자리를 차지하지 못했지만 그녀의 자신감, 활기찬 퍼포먼스 스타일, 그리고 노래에 대한 독특한 해석은 관객을 사로잡아 그들에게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다. 마이진의 노래들, 특히 는 네이버 음악 차트에서 계속해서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다. 그녀의 인기가 TV 프로그램에 국한되어 있지 않고 온라인 플랫폼까지 확장되었다는 점이 주목할 만하다. 이는 젊은 트로트 애호가들에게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녀의 팬들의 변함없는 지지 덕분에 마이진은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계속해서 흔적을 남기고 있다. 마이진은 존경받는 트로트 가수뿐만 아니라 음악 아이콘으로도 등장하였다. 그녀는 그녀의 미래의 음악적 모험을 열렬히 기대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크게 존경받고 있다.